다윗과 골리앗. 사울이 말을 듣지 않자 하나님은 새 왕을 찾으려고 했어요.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. 베들레헴으로 가거라. 그곳에 가면 이새라는 사람을 만나게 될 텐데 이새의 아들을 왕으로 삼을 것이다. 사무엘은 이새를 만났어요. 당신의 아들들을 만나 보고 싶소. 이새의 일곱 아들이 사무엘 앞으로 한 명씩 나왔어요. 사무엘은 마음이 흐뭇했어요. 모두들 키가 크고 잘생겼어. 분명 이들 가운데 한 명이 왕이 되겠지. 하지만 하나님 말씀하셨어요. 겉모습을 보지 말고 마음을 보아라. 그래서 사무엘이 이새에게 말했어요. 혹시 아들이 더 있소? 이새가 대답했어요. 예, 막내 다윗이 있는데 양을 지키고 있어요. 얼마 후 눈이 맑고 아름다운 한 소년이 들어왔어요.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. 바로 저 아이가 내가 택한 사람이다. 사무엘은 다윗의 머리에 기름을 부었어요. 왕으로 세운다는 뜻이죠. 블레셋 군대가 사울 왕의 군대에게 싸움을 걸었어요. 갑자기 한 거인이 블레셋 편에서 성큼성큼 나왔어요. 그는 골리앗이라는 장수였어요. 너희 중 최고의 장수가 누구냐? 이리 나와서 겨뤄보자. 사울 왕과 이스라엘 군인들은 어쩔 줄을 모르고 무서워서 벌벌 떨었어요. 이새 아들도 사울의 군인이었어요. 막내 다윗은 마침 형들에게 음식을 갖다 주러 가고 있었어요. 싸움터에 온 다윗은 골리앗을 보았어요. 다윗이 사울에게 말했어요. 제가 저 거인과 싸우겠어요. 이 아들은 아직 어려. 골리앗과 상대가 안 돼. 그러자 다윗이 말했어요. 저는 하나도 두렵지 않아요. 하나님이 제 편이니까요. 사울 왕은 다윗에게 자기의 갑옷을 주었어요. 하지만 너무 크고 무거웠어요.
다윗은 갑옷을 벗고 근처 시냇가로 갔어요. 돌멩이 5개를 골라 작은 주머니에 넣었지요. 한 손에는 물매를, 다른 한 손에는 막대기를 들고 골리앗을 향해 당당하게 나갔습니다. 골리앗은 다윗을 보고 말했어요. 썩 쏘라, 이 꼬마야. 그러자 다윗이 말했어요. 난 내 편이신 하나님 이름으로 나아가. 다윗은 물매에 돌멩이를 넣고 잽싸게 날려보냈어요. 딱 하는 소리가 나더니 골리앗이 땅에 풀썩 쓰러지고 말았어요. 자기들의 영웅이 죽은 걸 본 블레셋 군인들이 모두 뿔뿔이 달아났답니다.